운산목장길은 아, 요즘에 뭐 크게 홍보도 안 했습니다만은 평일 뭐 휴일 할 것 없이 많은 분들이 입소문을 타고 찾아오고 계십니다. 운산목장에 이 한 이 점 일 킬로미터 데크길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곳에 오시면 전망이 삼백육십 도를 다 볼 수 있으면서 가슴에 있는 모든 응어리들 다 풀려나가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갖게 됩니다. 그래서 어, 정말 대한, 대한민국에서 우리 또 서산에서 서산의 알프스, 대한민국의 알프스 이런 그 닉네임이 붙어 있거든요. 어, 그래서 우리 서산의 관광의 일 번지가 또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혹시라도 아직 와보시지 못한 분들, 또 오셨던 분들, 또 가족 단위로 오셔서 즐기시면 정말 좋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어, 너무너무 뭐 볼거리가 많고 즐길거리가 많은데 서산의 버드랜드라고도 있습니다. 세계적인 철새 도래지. 예, 지금은 가정의 달 아니겠습니까? 가족 단위로 오셔서 버드랜드에 또 오시면 또 많은 체험을 함께 하면서 오랫동안 추억을 남기실 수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권해드리겠습니다.